육아 습관이 바뀌면 찾아오는 두 번째 70일의 기적. 아이와 함께 성장하고픈 당신에게. 이연희 지음. 70일의 기적. Day 67. 함께 나누는 놀이. 딸아이와 아빠가 함께 웃으며 이야기해요. 야, 재밌다. 맞아, 맞아. 아이도 재밌고 아빠도 재밌어야 놀이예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카페의 커피라도 누구와 어떤 시간을 보내며 마시냐에 따라 가치는 크게 달라질 수 있어요. 집, 놀이터, 길가, 차 안. 어디에서라도 작고 소소한 놀이로 웃음을 나누세요. 놀이의 가치를 높이는 것은 순간을 아이와 공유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이에요. 준비해서 놀아주려 말아요. 그냥 순간을 함께 놀아요. 놀이는 주는 것이 아니라 공유하는 거예요. 오늘도 아이와 기분 좋은 공유가 많길 바래봅니다.